자, 여러분, 북한 하면 보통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지도자, 핵무기, 아니면 거대한 군사 퍼레이드 같은 장면들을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요, 그건 북한이라는 거대한 산의 아주 높은 정상에서만 보이는 풍경일 뿐이에요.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이야기는 바로 그 아래, 우리가 잘 보지 못했던 계곡의 이야기, 북한의 또 다른 경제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북한을 제대로 또 깊이 있게 이해하려면요, 권력자들이 있는 저 화려한 정상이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내고 있는 바로 그 계곡으로 시선을 돌려야 한다는 거죠.
여기 한번 보세요. 왼쪽의 정상에는 지도자, 핵무기, 퍼레이드 같은 국가 권력의 상징들이 있죠. 반면에 오른쪽 계곡에는 사람들, 시장, 그리고 생존을 위한 일상이 펼쳐집니다. 정말 극명한 대조를 이루죠. 자, 이제 저와 함께 권력의 정상을 잠시 떠나서 정말 놀랍도록 역동적인 북한의 풀뿌리 경제, 바로 그 계곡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평양에는요, 마치 두 개의 강이 나란히 흐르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점점 메말라가는 국가가 모든 걸 주도하던 낡은 경제라는 강이고요. 다른 하나는 그 바로 옆에서 새롭게 솟아나서 아주 힘차게 흐르는 시장 경제라는 강입니다. 이 두 강이 어떻게 공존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익히 들어서 잘 아는 시스템이죠. 바로 계획경제입니다. 만경대 트랙터 공장처럼 큰 국영기업들이 대표적인데요. 말 그대로 국가가 위에서부터 모든 생산과 분배를 계획하고 지시하는 그런 하향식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땠을까요? 한 북한 공장 간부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월급으로는 쌀 한 포대도 못 산다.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말해주죠. 공식적인 국가 시스템이 더 이상 사람들의 실제 생활을 책임져주지 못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그 텅 빈 자리는 대체 무엇이 채우고 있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현재 북한 전역에서 공식적으로 운영되는 시장의 수가 무려 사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국가 경제가 멈춰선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얼마나 거대하고 자생적인 시장 경제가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놀라운 숫자입니다.
이 새로운 경제는요, 어떤 시스템이나 제도가 아니라 바로 그 안에서 살아 숨쉬는 사람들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거대한 변화를 이끌고 있는 새로운 경제 주체들을 한 명 한 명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체, 조금 의외일 수 있지만 바로 국가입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모든 걸 통제하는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이젠 시장의 힘을 더 이상 억누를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오히려 시장을 공식적으로 관리하고 거기서 세금을 걷는 방식으로 생존을 모색하는 그런 플레이어가 된 거죠.
두 번째는 무역회사입니다. 이게 참 흥미로운데요. 서류상으로는 분명 국영인데 실제로는 쌀이나 생필품부터 심지어 스마트폰까지 수입해서 파는 완전히 사기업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회사들이야말로 평양에 물건을 공급하는 새로운 혈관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주체는 어쩌면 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일지는 모르겠네요. 바로 노동자입니다. 새벽부터 국수를 삶으면서 오늘 백 그릇은 팔아야 한다고 다짐하는 이 사십 대 여성처럼 평범한 주민들이 이제는 스스로의 생계를 책임지는 기업가, 즉 사장님이 된 겁니다. 그들의 손끝에서 매일매일 평양의 시장 경제가 살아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주체는 바로 소비자입니다. 더 이상 국가가 배급 주는 대로 받기만 하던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이제는 시장에 직접 나가서 물건 품질도 따져보고 가격도 흥정합니다. 심지어는 몰래 남한 드라마 디브이디를 찾기도 하죠. 한마디로 권력이 공급자에서 소비자로 이동한 겁니다. 이 새로운 시장의 등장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장소가 하나 더 생긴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건 돈의 흐름, 그리고 권력의 흐름 자체가 바뀌면서 완전히 새로운 사회적 규칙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여기서 정말 눈에 띄는 사회적 변화가 나타납니다. 바로 여성들의 역할입니다. 남성들은 월급도 제대로 안 나오는 국영직장에 이름만 걸어두고 묶여있는 동안 실제 시장에 나가서 돈을 버는 건 대부분 여성들이라는 거죠. 이 여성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사실상 한 집안의 수입 대부분을 책임지는 진짜 주인공으로 떠오른 겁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경제의 심장부에는 돈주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돈의 주인이라는 뜻인데요. 시장 경제를 통해서 막대한 사적 재산을 쌓아올린 신흥 자본가 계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들이 바로 평양 경제의 새로운 실세로 떠오르고 있는 거죠.
그럼 이 돈주들은 대체 어떻게 그렇게 큰 부를 축적하는 걸까요? 그 방법이 정말 다양합니다. 무역이나 운송업 같은 합법적인 사업도 있고요. 부동산 투기나 합작 투자 방식의 식당 운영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밀수나 뇌물 같은 비공식적인 경로까지 총동원되죠. 자본이 새로운 권력이 되는 길은 이렇게 여러 갈래로 나 있는 셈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납니다. 새로운 돈, 즉 돈주의 자본이 낡은 권력, 즉 당 간부들을 만나는 방식이죠. 돈주가 사업을 하려면 허가가 필요하니까 당 간부에게 뇌물을 건네고요. 간부는 그 돈을 받고 허가를 내주는 겁니다. 이 간단한 삼 단계 과정이 바로 북한판 정경유착이 형성되는 핵심적인 방식입니다.
자, 그럼 이제 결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경제적인 변화들이 평양 사회 전체에 과연 어떤 깊고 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지 그 미래를 한번 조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석 자료는 평양의 시장 경제를 아주 멋진 비유로 표현합니다. 바로 살아있는 경제의 숲이라는 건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누가 계획해서 인공적으로 만든 정원이 아니라 척박한 땅 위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의 땀과 희망을 자양분 삼아서 스스로 뿌리내리고 번성하는 그런 생명력 넘치는 유기체와 같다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돈의 흐름이 바뀌었다는 경제 이야기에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 이건 희망의 무게중심이 이동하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모든 걸 책임져주던 국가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자기 자신의 능력을 믿고 스스로 미래를 만들어가는 개인에 대한 믿음으로 그 중심이 옮겨가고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한 사회의 미래가 국가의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시장 한 구석에서 파는 저 국수 한 그릇에 담긴 개인의 희망에 달려있게 될 때 과연 그 사회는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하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한 가운데에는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지도자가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평양의 보통 사람들이 있습니다. 산 정상에서 벌어지는 화려한 퍼레이드가 아니라 바로 이 계곡에서 시작된 조용한 혁명을 이끄는 진짜 주체는 바로 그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